그 다음은 공공데이터포털 사이트입니다. 여기는 부동산에 관련된 정보뿐만 아니라 거의 대부분의 분야의 정보를 검색을 하실 수가 있어요. 제가 이 플랫폼을 찾게 될 때는 언제냐면 거래가 자주 있는 부동산 상품이 아닌 경우에 찾게 되는데요. 생소하거나 익숙하지 않은 상품을 브리핑할 때 세금 부분이나 지자체에 신고해야 되는 부분도 물론 고려를 해야 되지만 추천 포인트를 뭘로 잡아야 할지 너무 막막하다. 이럴 때 이 사이트에 이제 가보게 되는데요. 아마 여러분께서도 브리핑해야 되는 물건의 내용이 꼭 부동산에 관련된 내용으로만 설명이 완성되는 것은 아니라는 거를 아마 잘 아실 거예요. 우리가 먼저 필터링 하는 경우에는 뭐 영향을 받을 만한 것들, 그리고 고려해야 될 것들을 생각해 봐야겠죠. 그래서 부동산은 여러 분야의 산업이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요즘 손님에게는 단순히 가격이 얼마고 몇 평이고 언제 입주할 수 있고 이런 정보만 주는 것으로는 손님을 귀 기울이게 하기엔 좀 부족하다고 느껴질 수가 있죠. 나도 생소한데 손님도 생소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손님은 알고 있는데 나만 생소할 수가 있어요. 뭐 한 가지 예를 들어서 한 지지난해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을 채굴하는 용도로 사무실을 구하고자 하시는 손님들이 찾아오실 때가 종종 있었는데 이분들은 저보다 전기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계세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의뢰인과 대화가 이어질 수가 없으면 뭐 요구사항에 대한 부분을 조율을 하는 과정에서 의뢰인한테 휘둘릴 수가 있어요. 이 사이트에서 제가 활용한 내용은 보통 입주기업 현황, 그다음에 공영주차장 주차 현황, 물류창고 현황, 요양병원 현황, 뭐 이런 내용들의 자료예요. 설명을 뒷받침하는 배경 자료가 많다고 해서 꼭 설득력을 더 높여준다거나 컨설팅 비용이나 중개 보수료로 그 수익이 이어지는 효과가 반드시 있는 것은 아니지만 자료를 분석해서 정보를 제공하려고 준비하는 업무는 그 근거를 내가 직접 확인을 했으니까 내가 하는 말에 자신감이 생기고 또 의사결정 과정에 조력자 역할을 다 한 것이기 때문에 직업적으로 자부심을 유지할 수 있게 해주기도 하고 또 그러면서 이 일을 계속할 수 있게 해주는 것 같아요. 누군가는 컨설팅 자료에 대한 비용도 받아야 한다. 또 누군가는 해준 일에 비해서 중개 보수료가 너무 많다 하는 식으로 입장 차이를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요. 이런 입장 차이는 공공데이터 포털과 같은 이런 플랫폼들처럼 공개되는 데이터가 많아질수록 또 그걸 다룰 수 있는 사람이 많아지다 보니까 심화되는 현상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정보의 비대칭성으로 인해서 가치를 높게 평가받기 위해서는 공인중개사의 신뢰와 전문성에 대한 직업의식을 나 자신이 포지셔닝을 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요즘은 새로운 유형의 부동산 상품이 너무 많아지다 보니까 좀 그것을 접할 때마다 계속적으로 자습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이런 공공데이터포털 사이트는 엑셀 파일로 원본을 확보할 수가 있어서 다양한 결과물들을 만들어 보실 수는 있지만 한도 끝도 없이 이제 자료나 파일을 수집하는 것에만 집착을 하게 되면 시간이 정말 많이 흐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꼭 내가 뭘 하려고 이 자료를 찾고 있었는지 그것을 생각하시면서 내용을 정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